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서울에 살고 계시는 육십사 년생 여성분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삼십칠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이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자분은 이혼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자존감이 아주 강하시고 생각과 마인드가 진취적이며 상대의 남성은 품성이 따뜻하며 손잡고 재래시장도 가고 소확행을 함께 나누고 즐길 수 있는 분이면 좋겠다 하시며 성실한 분이면 사는 날까지 행복하다고 큰소리치며 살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강남이요. 예예예.
아이고, 서울 강남.
예예예예.
와, 그 강남에 저도 한번 살아보고 싶은데.
아, <laughs> 아 여기 가- 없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laughs>
<laughs> 네.
아, 그래요. 예, 그래, 하여튼간에 뭐, 누구나 가고 싶은 강남. 그래요. 우리 몇 년생이세요?
육십사 년생이요.
육십사 년. 아이고, 아주 꽃띠네.
음, 음.
꽃띠.
무슨 그것도예요.
육십사 년생이면은 지금 그 오십 대입니까? 육십 대입니까?
육십 대죠. 이제 올해 육십이 된 거예요.
아, 육십이. 아, 그러시구나. 예. 어, 우리 여사님 뭐 현재 하시고 계시는 일이 있나요?
아, 저는 이제 식당을 좀 했었어요.
아, 요식업을.
예, 식당 하다 이제 아무튼 좀 가정사가 있어서 이제 좀 우환이 왔었어요.
네, 네.
이제 아빠 돌아가시고 뭐 아무튼 동생도 좀 안 좋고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좀 이제 우울증이 좀 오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대외적으로 활동을 못 하겠더라고.
오, 예, 예. 아, 지금은 이제 식, 요식업을 하시다가 지금은 조금 쉬시고 계시는, 음,
예, 쉬고, 예, 쉬고 화장품 이제 유통 사업을 좀 하, 아, 이제 하고 좀 있는데 요새 또 이게 경기가 이렇게 코로나 이후로는 좀 안 좋아서 그냥 쉬엄쉬엄 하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예, 그래요. 어, 우리 여사님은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
이혼했죠, 이혼.
아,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이십 년 됐어요.
와, 이십 년 강산이 두 번이나 바뀌셨네. 그래, 그 오랜 세월에 혼자 이렇게 예, 되어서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아, 이게 뭐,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식당 할 때 잘 되고 하니까 그때 경기가 좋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저기 뭐 좀 삶은 저기 그 생활은 됐었었죠.
네.
음.
그래, 왜 그동안 그 얼굴도 예쁘시고 모든 게 다 되는데 왜 그동안 혼자 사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소개를 이렇게 받았는데 주변에 이제 언니들도 소개해주고 친구들도 이렇게 해서 해줬는데 남자분들이 이렇게 좀, 좀 뭐랄까 저- 저는 이제 좀 의리 있고 남자가 의리가 있고 좀 이렇게 좀 그 마음이 따, 좀, 좀 주변 사람들하고 이렇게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의리 있고, 예. 음.
마음이 약, 약자를 약자를 좀 돕고 이런 좀 따뜻한 마음.
따뜻한 분들이요. 예. 그래, 기본적인 품성이 따뜻해야 약자를 돕거든요.
그런 예, 예, 천성, 천성을 타고 타고나야 됐더라고요.
예, 그래요. 그런 분들 한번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그런데 그, 예, 예. <laughs>
어, 우리 슬하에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셨어요?
슬하에 이제 딸이 하나 있긴 한데 어, 미국에서 사니까 예, 애 아빠가 이제 예, 그때 이제 그 이혼하면서 같이 이제 이, 그냥 아주 이민을 갔죠.
음, 오, 그러면, 음,
예.
아, 그래. 지금 뭐, 저 딸도 자, 자주 못 보고 지금 그렇다, 그죠?
예, 예, 혼자 이제 예.
어, 그렇고. 우리 사님 그 신체 조건은 좀 어떻게 되어요? 키와 몸무게.
아, 저는 육십사고요.
백육십사.
예.
또,
예, 몸무게는 어, 오십 한 육 킬로그램, 오십오 이렇게 나가요.
음, 그럼 완전 스탠다드 몸매인데.
예, 예, 예. 남들이 날씬하다, 아직까지 날씬하다 그래요.
네. 아, 이 정도면은 몸매가 예술이죠. 어, 그리고, 그, 음, 음, 건강은 하신 거죠?
<laughs> 예. 아직까지 뭐 군살 있고 그러진 않아요. 예, 건강하고 뭐 검진해서도 별 이상 없고. 음.
네, 그래요. 뭐 즐겨하는 뭐 취미 같은 거 이런 거 있어요?
저는 여행 좋아하고 어, 옛날에 이제 좀 이제 그 식당 하면서 돈벌이가 됐을 때 골프를 좀 쳤었어요.
음, 네네.
그래서 골프도 좀 좋아를 하고 등산도 좀 좋아하고 저는 나들이 이렇게 뭐 맛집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그 다니는 거 있잖아요.
어, 음, 예, 예.
이렇게 맛집 투어.
음, 야트 투어.
그, 예, 그 이제 지역에 이제 아기자기한 거 구경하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그 소소한 동네 이렇게 그 지역에 가면 이렇게 시골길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장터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좀 그런 별난 취미가 있어요.
예, 그렇죠. 음. 근데 모든 이런 게 전부 다 누구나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스포츠에, 그런 운동에, 그런 맛집 투어에, 예, 예, 그런 걸 다 똑같이 이렇게 다 좋아하시네요.
아, 그래요? 어, 예, 어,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여행, 여, 일종의 여행이죠, 뭐.
그렇죠. 네, 여행이죠.
여행 가서 다 할 수 있는 것들, 장- 장터도 가고 이런 거.
예. 우리가 인생 자체가 여행입니다. 그죠? 어, 어, 뭐, 반찬 같은 건 혹시 잘하세요?
그래요, 맞아요. 음. 예, 음식은 잘해요. 저희가 식당을 또 해갖고, 김치 같은 거나, 예, 오죽하면 우리 창모 아줌마가, 아이고, 사장님, 이거 사장님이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이러고 이제 김치는 제가 꼭 담도록 일부러 그래요.
어, 아, 우리, 어, 반찬 잘하시는 분들 남성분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이고, 서울에서 간장, 고추장, 된장 담아 먹는 여잔
음.
그런,
좀 일걸요. 전 직접 해요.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자신 있고 그 저는 인제 사실 저 인간적으로 봤을 때 제일 나는 누굴 만나도 내가 아까워서 이렇게 안 해요, 결혼을.
음. 그러니까 본인한테 그 정도로 당당하고, 또 본인한테 그 정도로 자신감이 넘치고, 예.
근데 예. 예예. 진실되고 사 상대도 거짓말 안 했으면 좋겠고 어 부득이한 사정으로 거짓말을 할 때가 있으면 사정이 이렇노라고 미리 얘기를 하면은 다 이해를 하죠.
음, 음, 음.
대화로 안 되는 거 없잖아요.
그렇죠, 맞죠. 예.
그런데 꼭 이렇게 예.
대화가 부족해, 대화가 부족해.
예.
어,
속이고 나중에 상처받 서로 상처를 주고.
음, 그렇지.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저는 거짓말 없이 좀 진실되고 좀 아무튼 다 찾기는 착한 사람 진솔한 사람 찾아도 막상 이렇게 또 이렇게 착하다 그래서 만나 보면은 또 이렇게 또 없지 않아 거짓말도 좀 하고 이렇더라고요.
음, 음. 뭐 우리가 때로는 살다 보면은 뭐 새빨간 거짓말은 안 되지만, 뭐 하얀 거짓말 정도는, 예, 예, 예.
아 그- 그러니까 저 그렇죠. 제 말은 계획적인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이지.
<laughs>
그래, 그 뭐, 혹시 여사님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좀 하세요?
아니요. 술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음,
뭐 일 년 열두 달 가도 술을 먼저 찾아가진 않고 우리 인제 우리 인제 동 그 뭐죠 그 모임들 있고 이럴 때 저는 소- 소주를 못 마시니까 맥주 한두 잔씩은 하죠.
음,
근데 아직까지도 저는 이렇게 술이 써요. <laughs>
음. 그래, 원래, 원래 술은 씁니다. 예.
아니 근데 이게 술이 달다고 하고 저 언니들이나 친구들 보면 이게 뭐 소주를 쪽쪽 마시면서 이렇게 어쩜 이게 다냐고 해서 "그게 맛있냐."
어, <laughs> 어,
그러면 뭐 인생을 논할 자격이 없대요. 저더러 술을 소- 소주를 맛을 모른다고.
어. 음.
<laughs>
그런 분들은 이제 주, 주당이나 애주가들이지. 예.
그러니까 저는 아직 애주가가 못 되고 할 수 없이 인제 모임이나 우리 인제 갯날이나 이렇게 또 가 보면 이 술들을 이렇게 많이 마시더라고.
음,
이렇게 저기 그러면 저는 술은 입에도 안 이렇게 인제 맛이 있지가 않아요, 술이.
그래. 그, 또 본인이 본인의 외모를 말한다는 게 참 쑥스러운 일인데, 남들은 우리 여사님의 그 외모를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냥 예쁘- 예쁘장하대요. 예쁘장. <laughs> 예.
예쁘장하다. 어, 어, 그래.
예쁘장하대요. <laughs> 예.
예쁘장하다. 어.
예. 아직 예.
그래.
아직까지는. 피 피 예 피부도 피부도 곱다 그러고.
아직까지는 예쁘장하다. 아직까지, 음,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예쁘장- 예?
어, 아직까지 살아있다. 어, 외모가 살아있다.
예. 예예예. 그러니까 저도 상대의 외모보다는 막 이렇게 우락부락 거칠게만 안 생기고 사람이 선하게 생기는 상을 찾아요.
어, 그래. 예, 예.
선한 상 상.
선한 상. 예, 그래.
예. 선한 선한 사람. 얼굴에 이렇게 착하게 살아왔다고 써 있잖아요, 못생겨도.
음, 그래.
예.
음, 그런 분을 한번 찾아보고요.
예.
본인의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성격은 네 어 약간 이제 상대가 말이 없을 땐 저도 말이 없어요.
상대가 말이 없으면 여자라도 말을 종알종알 좀 해줘야
근데 아니요. 근데 상대가 이렇게 재- 재미있게 말을 하고 하면은 같이 인제 흥에 겨워서 같이 이제 장- 장단을 맞춰주죠.
음,
"아 그랬냐."고 이렇게 리액션이라 그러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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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이렇게 맞춰주죠.
뭐 종교가 따로 있나요?
예, 저는 인제 저 기독교이긴 해요. 예.
어, 그래. 상대 남성의 종교는 뭐 크리스찬이라 해도,
아 저는 같은 기독교면 좋겠고 무교라도 나중에 이제 같이 또 인제 그 뜻이 맞으면 교회도 같이 뭐 저는 상대가 불교만 아니면 돼요.
음, 음. 어, 불교만 아니면 되고, 무교는 내가 전도할 수 있다.
불교나 이상한 예. 예, 상관없죠. 예예예. 예.
근데, 어, 참 진짜 주일에,
불교 저는 이제 절 이렇게 저는 산에 가도 절이 멀리서 보이면 이렇게 무섭더라고요, 저는.
음,
그렇게 예.
어, 그렇구나.
그래서 교만 이렇게 기독교 아니어도 무교라도 이렇게 괜찮아요.
음, 음, 음.
음.
그래. 뭐, 진짜 종교가 같으면 주일날 이렇게 성경책 옆에 끼고, 어, 주일 예배 보고, 어, 또 오다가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어, 그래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예예. 예.
종교가 같으면.
그래요. 예.
예, 예.
옳으신 말씀이에요. 예.
어, 우리 여사님은 뭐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주거는 여기 지금 전세로 있어요.
음, 그렇고, 되고, 어, 우리 여사님 그, 지금 요식업 하다가 지금 뭐 이제 화장품 쪽으로 이렇게 유통, 아, 화장품 유통을 하신다는데, 뭐, 어, 제조까지.
예. 화장품 유통, 예. 화장품 유통, 예. 제조까지 같이 계시고 예. 아 왜냐하면은 저희가 개발한 인제 그 그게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인제 좀 이제 그 아파트 생활하다가 빼 갖고 인제 일로 전세를 이사 오고 제가 거기에 좀 투자를 좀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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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사업하는데 투자를 했다.
예예예.
어, 그래, 요즘 뭐, 어, 수입은 좀 많이 올라와요?
한 두 번 한 두 번 당하고 <laughs> 이번에 마지막 이 사람 이 제조사 사장이 상당히 착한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정직하고. 그래서 제가 다 맡기고 인제 이 화장품을 만들어 낸 거죠.
음, 음, 그래.
예.
뭐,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우리 여사님 이렇게 사시는 데는 뭐 크게 지장이 없다.
예예예. 그 지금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인제 이 인제 유통까지 하면 저희가 지금 인제 인플루언서 협회랑 인제 그 해 갖고 해서 일을 좀 해 나갈 예정까지 계획이 차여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수익이 인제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러 나라로 인제 그 방송을 하니까 라이 라이브 커머스를 때리는 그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래. 하여튼 어쨌든 간에 저 바람에 걸리지 않는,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승승장구하기를 빌겠습니다.
예. 아 예예예. 감사합니다. 예.
어, 상대 남성의 그 어떤 그 경제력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뭐 큰 나 저는 막 몇십억 몇백억 있는 거 바라지 않고 그냥 뭐 지금 현재 그 저 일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남자가 그래도 그 예.
자기 일 있는 사람.
일을 일이 없으면 그냥 집에서 남자가 소일거리로 너무 좀 이렇게 그렇잖아요.
음,
그러니까 남자는 이 일 이 일을 좀 하 아직까지 하는 남자.
어, 그렇- 음, 그 출근해서 나가면 자기 자리가 있는 사람.
어 그렇게 하고 남 그렇죠, 그렇죠. 그 뭐 모임 그래서 인제 뭐 그렇다고 정시에 뭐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을 해야 되죠, 남자는.
음, 음,
음.
음, 그래. 가서 이제 뭐 관리할 정도의 어떤 그 정도의 위치, 예, 그 정도의 사상.
네. 그리고 이제 주말이면은 예 주말이면 같이 인제 등산도 가고 이제 나들이도 가고 이렇게 좀 그러니까 그야말로 노후에 예 노후에 이렇게 좀 그 마음 예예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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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예. 유유자적하면서, 어,
그렇다고 매만 놀러 다닐 수는 없으니까. <laughs> 어 예.
예, 그래요.
돈이 있어도 일을 해는 하는 사람이 저는 왜냐하면 일을 안 하는 게으른 사람은 저는 싫더라고요.
음, 그래, 그래,
예. 성실한 성실한 사람이면 좋- 좋죠. 예.
어, 그래.
묵묵하게 예 그런 사람이.
음, 그래, 그래.
그런 사람이 보면은 성실한 사람이 저 저 거짓말도 안 하고 정직하더라고요. 그 땀의 노력의 대가를 알더라고요, 그 사람이.
그렇죠. 예, 그 바로 정답이십니다.
예.
예,
예예. 그래서 그렇게 아직까지 일을 찾아서라도 내가 갖고 있어도 일을 찾아서 하는 그런 성실한 사람이 어 이게 사는 게 모양새가 이 사람이 이쁘더라고요, 주변에.
예, 음, 음, 음. 그래. 여기에 이제 뭐 이상형이 다 포함되는 거고, 또, 또 다른 또 이상형이 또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제가. 네. 제가
난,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 좋다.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글쎄 인제 어 글쎄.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 이제 좀 어
예. 음, 막 그 정도의 사람.
여행 예 여행도 같이 다니고 여행이라고 뭐 몇 박 며칠 뭐 해외 이런 게 아니라 장터도 가고 이렇게 좀 소소한 여행 그 거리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일이 있고, 어, 자기 일이 있고, 음, 음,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등산도 가고.
예, 음,
그리고 어디 또 놀러만 이 사람이 살다 보니까 놀러만 다닐 새- 새도 없더라고요. 이 일에 인제 있으니까 있으면.
음, 그렇죠.
예.
그 일 열심히 하다 놀러 가야 재미가 있지.
말이 뭐 예예. 그러니까 인제 그런 것도 계획을 짜서 '언제, 언제 놀러 가자.' 이렇게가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인제 산에 그 대신 산을 좋아하면 좋겠어요. 사 제가 인제 나무도 좋아하고 꽃도 좋아하고 막 이렇게 그런 걸 자연과 벗 삼은 걸 좋아하니까 이제 해 야외로 나가는 그런 거는 만 있으면 되죠 뭐.
음, 음. 그럼 뭐 서울 근교도 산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예예. 예.
그리고 이제 상대 남성의 나이 차이는 본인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가능할까요?
너무 많으면 좀 그렇죠. 근데 위로 한 위로 한 제가 보기보다 쪼금 어려 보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깐 위로 한 네다섯 아 뭐 아래로 한두 살 요 정도?
네다섯 살, 그 정도. 예.
아니 아래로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대화가 안 되더라고요, 어린 사람.
그러면 아래는 통과.
아니 한 뭐 아니 이렇게 좀 뭐 애늙은이라나 이렇게 좀 점잖은 사람이면은 그런데 아무래도 저는 인제 사람이 제가 제가 존경할 수 있는 대상이어야 제가 이렇게 잘해 잘해 주고 싶고 그 사람을 이렇게 좀 떠받들고 싶고 이래지더라고요.
음, 아, 음,
근데 상대가 상당히 뭐 가볍거나 말도 이렇게 막 함 그 좀 이렇게 그 함부로 하고 그러면 그 사람이 경시되더라고요.
음, 음, 그럴 수 있지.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사람이 좀 점잖고 따뜻하고 어 예의 바르고 이렇게 예 저기 따뜻- 어 뭐야 의리 있고 이런 사람이면 제가 존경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사람한테.
예. 그래. 이게 내 사랑하는 참 여인한테 존경받는 삶, 이렇게 어 그런 삶이 참 정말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 존경받지 못하면 어디 가서 존경받겠습니까?
그래요. 그게 네. 그런 사이가 되면 여자도 행복하고 남자도 얼마나 행복하게 사 저기 살겠어요.
음. 그렇죠.
네.
어 그래요.
그 존경받지 못하는 상대는 그냥 그 같이 살 이 요 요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여- 연애나 결혼 생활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상대의 존중을 못 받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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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 인제 혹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면 어 뭐 처음이야 친구 같은 이런 뭐 이렇게 애인으로 이렇게 좀 알아가는 과정이 있을 거고 정말 좋다면 재혼도 열어 놓고 계세요?
예. 재혼은 당장이 아니어도 그러니까 상대만 좋으면 사 좋으면 사 그러는데 왜냐하면 자식들이 또 뭐 또 반대할 수도 있고 뭐 자식들이 뭐 또 뭐 뭐 좀 그런 게 그런 거만 없으면 아니 그 사람이 살다가 저기 뭐 헤어지기 싫으면 같이 사는 것처럼 예 결혼도 예 가능은 하죠.
네. 음 그렇지. 그- 그걸 전제로. 어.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음. 그래 바래다 주면서 헤어지기 싫을 때는 같이 살아야 되는 겁니다. <laughs>
근데 제 주변을 보면은 어 이렇게 한 일 년은 사귀어야 그 상대를 다 알 알- 알겠더라고요.
음.
몇 달 몇 달 사귀어 보고서는 그 그 사람의 없던 점을 발견하는 그런 게 또 있더라고.
아이고. 어. 아 그렇죠. 그래 한 일 년 정도 육 개월에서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네. 예예. 최소 육 개월.
네.
예 맞아요. 그렇게를 좀 겪어보고, 겪어보고 상대도 저를 겪어보고 느낌이라는 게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구나.'가 다 느껴지잖아요.
<unintelligible> 그렇죠. 음.
그래서 그래 갖고 그 사람의 이 마음속까지를 읽고 어 그리고 인제 살- 살다가 그 사람이 백 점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음.
그럼 '아 이 사람이 이런 게 좀 부족하구나.' 싶으면 '아 요런 건 내가 다 이해할 수 있지.'까지가 되면은 인제 그렇게 또 그러는 거지.
음. 그러니까 남녀가 만나는 게 일방적으로 맞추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맞아요. 같이 예 같이 '요건 내가 이해해야지.' 하고 '요거는 내가 눈 감아 줘야지.'
음.
이런 거가 있어야 되죠. 예.
그렇지.
예.
예 그렇죠.
다 자기 나- 나라 나만 따라와라 이러는 거는 그냥 "그만 만나자." 이 말하고 똑같으죠.
그렇죠, 그렇죠. 일방- 일방적인 거는 있을 수 없는 거죠.
예예예. 가 인제는 이 나이 육십 이 넘으면 상대를 맞춰 지- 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요.
음.
그리고 인제 참 마지막으로 예 좋은 분을 만나면 뭐 중간중간 이렇게 말씀을 다 하셨는데 정말 어떻게 한번 멋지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아니 그냥 그 좀 그 그 가까운 이렇게 좀 뭐랄까 그 너무 시- 산골 동네 산골은 아니지만 그 이렇게 농- 시골 같은 데 있잖아요.
음. 반촌, 반촌.
예 예?
그러니까 반촌. 그러니까 시골도 아니고 도시도 아니고.
아 반촌, 반촌. 반반이란 반촌이요?
어 그렇지. 반촌. 어 어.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도심에서 많이 왜냐하면 너무 떨어져서 무서우니까 시골은.
예, 양평 이쪽으로는 뭐 그렇게 좋잖아요.
예. 예. 아무튼 예. 그러니까 경기도 지역이나 뭐 어떤 경상도 경- 북쪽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예.
예. 경기도 뭐 인천, 여주 뭐 이쪽으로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갖고 이제 텃밭, 텃밭도 좀 가꾸고 제가 또 이제 간장, 고추장 담는 거 좋아하니까 제가 효소 담는 걸 좋아해요, 예 항아리에다가.
용인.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소일거리로 이렇게 하고 이게 뭐 이렇게 그 이렇게 좀 장독대도 이렇게 좀 하고 요렇게 아무튼 장독대도 만들고 고 그 텃밭도 만들어서 그렇게 인제 사는 거죠.
음. 음. 네.
뭐 뭐 있어요. 뭐 육십 넘어서 큰 계획은 없죠.
네. 음. 그래요. 우리 여사님 하시는 말씀을 상상만 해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소소하게 인제 그러다가 이제 <laughs> 아니 나 좀 이상형이 있다면 그 좀 이렇게 크게 뭐 무슨 뭐 이렇게 뭐 사회에 무슨 뭐 그 약자를 위해서 어쩌고 이런 것까지 아니어도 좀 이렇게 좀 남을 좀 돕고 사는 살려는 그런 자세가 돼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그 이상형이.
음, 그래. 꼭, 음, 음. 어, 그래요. 꼭 그런 분을,
예. 사회생- 사회 아 그거 아니어도 그렇게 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그 좀 약자를 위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그 이렇게 좀 그 주변을 어 거언도 도와도 되고 불우이웃 저기 뭐지 도 되고 우리 주변에 그 어디죠?
음, 음,
그 저기 그 북한에 어린이 돕기, 성경책 보내기 뭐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분이 계시는데 삶이 항상 이렇게 남 봉사, 봉사, 봉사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관심을 이렇게 하니까 정말 그 존경스러운 거예요.
음, 음, 음,
'어떻게 이렇게 각박한 세상에 저렇게 따뜻한 마음을 갖고 살고 있을까.'
음,
하고.
음.
어.
그래서, 그래서 세상은 살만, 살만합니다.
예.
어, 그래요.
예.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 존경스럽죠. 음.
어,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여사님이 바라는 꼭 그런 분을 꼭 한번 만날 수 있도록 어, 저도 한번 같이 기다려 보고요.
네. <laughs> 예. 예예예.
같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예예.
오늘 그 인터뷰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 예, 좋은
감사합니다. 예예. 예예.